우가 우가 우우우 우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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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가가 가 우가 우가 우가.
세계유산 고인돌에 깃들어 있는 고유한 가치, 그리고 자연에서 온 고운 색이 만났습니다. 이색적인 치유와 휴식이 필요하다면요. 색다른 힐링을 만끽할 수 있는 고인돌 왕국 고창으로 초대합니다. 한반도 첫 수도 고창이 알록달록한 색으로 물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 고창에 가면요, 이 화려한 색을 좀 경험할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 제대로 찾아온 거 맞나요?
네, 맞습니다. 고창하면 고인돌 아닙니까? 고인돌과 세계 만남의 조화를 여기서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치유 행사라고 하지요. 세계 만남의 치유 행사.
아, 치유 행사, 고인돌과 색과 치유 행사라니까 제가 너무 궁금한데 어떻게 가면 돼요?
네. 이거 모로모로 열차를 타고 현장으로 가봅시다, 한번.
아, 시작부터 뭔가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네.
바로 출발해 볼까요?
네.
고인돌 유적지를 편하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방법, 바로 모로모로 열차입니다.
출발!
고인돌과 자연의 색이 만나 힐링과 치유를 선사하는 이번 프로그램은요. 세계유산의 가치를 보존 전승하고요. 고창만이 가진 대표 유산으로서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해 마련된 겁니다.
타임머신 탄 기분이에요, 지금.
선사시대 문화를 상징하는 고인돌은요, 청동기 시대 무덤이자 기념물로 전 세계에 분포하는 유물인데요. 고창 고인돌은 세계 어느 곳에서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그 수가 많습니다. 그 가치와 의미를 인정받아서 2000년 세계유산으로 등재됐는데요. 현재 고창 지역에만 총 1,600여 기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해요.
저렇게 큰 고인돌 하나가 한 사람의 무덤이에요?
그러면요. 저런 거는 150톤까지 나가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1톤에 10명이 끌었다 그러면 150톤이면 몇 명이 끌었겠어요? 그 많은 인원이 동원돼서 고인돌을 했다는 걸 보면 그때 당시에 청동기 시대에도 여기 고창에는 많은 사람들이 살았었다. 네, 그걸 인정해 주는 게 바로 고인돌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고인돌을 만들기 위해 돌을 떼어내고 홈을 파고 말뚝을 박는 과정까지 수많은 사람들을 필요로 했는데요. 고인돌의 규모와 유물에 비추어 볼 때 고창의 고인돌을 세운 주인공들은 한반도에서 강력한 세력이었음을 미루어 짐작해 볼 수 있죠.
이 고인돌은요, 지금은 고인돌이라고 불리고 있지만 그 옛날에는 이거 두꺼비 바위로 불려지고 있었었어요.
두꺼비 바위.
예.
<laughs> 유적을 그냥 바위라고 불렀어요?
그때는 고인돌이라는 하나도 몰랐었어요. 이게 무덤이라는 것도 몰랐었어요. 그래서 내 집 마당에도 있었고 장독대도 있었고 그냥 있는 우리 집의 바위인데 상징적인 바위이기 때문에 그거를 신격화시켜서 거기에 자기의 마음을 달랬던 것 같습니다.
탁 트인 유적들을 바라보면서 봄의 정취는 물론이고요. 널찍한 야외 박물관이라 코로나19 걱정을 잠시 내려놓기에도 딱인데요. 그동안 교과서와 사진으로만 봐왔던 고인돌의 모습을 가늠해 볼 수 있는 귀중한 시간입니다.
신비하고 신기하고 우리 조상님들이 옛날에 이렇게 막 지혜롭게 이렇게 무덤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너무 감동받았어요.
이 안에 유물이 많겠어.
아니, 오늘 제가 이 질문왕을 만났습니다. 이 고창에서 <laughs> 질문왕이세요. 오늘의 질문왕.
천천히 여유롭게 투어를 마치고 나면 인증 표시인 스탬프를 꼭 찍어야 하는데요.
우리가 이 스탬프를 찍어야만이 아름다운 색채 체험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또 이게 꿀팁이네요.
그럼요.
이번 프로그램의 주제가 바로 고인돌, 자연의 색을 담고 치유의 숲이 되다잖아요.
예술적인 기질이 있는 사람들이 또 이런 색을 닦아피로 하면 좋아.
곳곳에선 색을 이용한 다양한 체험이 진행 중인데요.
그러면 우리가 보통 이제 9가지 색으로 고창이 치유 문화도시로 작년에 저희들이 예비 문화도시로 선정을 받았었거든요. 컬러 테라피도 이제 치유의 어떤 개념으로 들어가거든요. 고인돌과 색깔과 가지고 있는 치유의 그걸 갖다 접목을 시켜서 색깔 테라피를 하게 되었죠.
이곳에선 색 고유의 파장이나 에너지를 이용해서요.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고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주는 컬러 테라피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저는 노란색이랑 빨간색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좀 지녀볼 생각이에요.
생소하고 신기하고 나 자신의 색깔을 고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와.
이 색을 통해 그동안 몰랐던 나의 모습을 발견하는 시간입니다.
본인이 타고난 컬러를 이렇게 가지고 계시는 겁니다. 본인이 가지지 못한 게 있어요. 이게 옐로우색이에요. 노란색이 제일 없어서 이런 색을 위주로 내 몸에 차고 다니세요. 이런 노란 옷, 이런 옷이라든지.
저 오늘 옷을 탁월하게 선택한 거네요?
그러니까 탁월하게 선택하신 거예요.
색이 주는 치유의 마법에 푹 빠졌다면요. 다음은 자연을 담은 천연 염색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꽉 채워볼 겁니다.
앞에서 상담을 받고 왔거든요. 노란색이 좀 많이 부족하다고 꽉꽉 채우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치자예요.
치자.
네, 치자로 노란색을 내는 거거든요.
우와, 물든다, 물들어. 너무 예쁘다.
천연 염색에는 촉감이 부드러워 비교적 다루기 쉽고 은은한 줄무늬가 매력적인 천을 사용할 겁니다. 여기에 천연 염료를 입히면 자연도 보호하고 고운 색상이 매력적인 손수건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죠?
예. 아까 나올 때는 초록색이었잖아요.
와, 너무 곱다.
그러지 않으면은 또
아니, 선생님 건 너무 곱게 잘 나왔어요. 저 언제까지 해요?
쪽빛 아름답죠? 천연염색은 재료마다 가지고 있는 다 특징이 달라요. 그래서 시간도 염색하는 시간도 다 다르고, 쪽 같은 경우는 1분, 2분만 담가도 이렇게 쪽 색깔이 나오는데, 치자는 가열을 하면서 20분, 30분 정도 염색을 해야지만이 맑은 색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인내심을 키워야 한다.
천천히 마음의 여유를 갖고 기다림이 주는 행복에 대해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더라고요.
와, 예쁘다. 와, 싹 퍼지는 이 노란색 물이 그냥 너무 환상적인데 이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은은한 색이 물에 번지고 천에 스며들어가는 과정을 보는 것만으로도 온몸 가득 행복이 차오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 시대에 그 실내에서 굉장히 답답한 생활을 했잖아요. 그런데 오늘 가족들하고 이렇게 자연에 나와서 초록빛깔을 보면서 이렇게 가족들 행복한 모습을 보니까 저도 힐링되기도 하고 색깔 체험도 하고 그러니까 소중한 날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를 색깔 하나로 꼽는다면 어떤 색?
저는 초록색.
초록색. 저는 오늘 노란색입니다. 여러분, 색깔로 물든 하루 되세요.
세계 유산의 문화를 더합니다. 자연의 숨결과 우리의 역사 그리고 고유한 문화가 살아있는 곳에서 잠시 쉬어가 보세요. 지금까지 전주였습니다.